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4장, 역대하 4장 1절에서 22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이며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400개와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진 흘리게 그것을 부어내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clears throat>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아멘. 오늘 4장 말씀은 성전 안에 여러 가지의 물건들, 하나님의 성전 안에 두는 그런 물건들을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모세가 만들었던 성막과 성전의 다른 점이 많이 있습니다. 성막 안에는 딱 기구들이 하나씩만 있었습니다. 하나씩만. 그런데 이 성전 안에는 그런 기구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많이 있었다. 성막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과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나중에 또 달랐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게 되면 솔로몬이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며 놋제단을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이 놋제단은 뭡니까? 번제단이죠. 번제단을 만들었다. 그 크기는 길이가 20규빗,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었다. 여러분, 대단히 큰 거죠? 이 제단의 크기가 엄청나게 컸습니다. 20규빗이 10m입니다. 10m. 또 너비가 20규빗, 10m. 높이가 10규빗, 5m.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제단을 만들었죠. 제단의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거의 번제단의 크기의 10배에 해당되는 그 정도로 큰 이 제단을 만들었죠. 이제 솔로몬 성전 안에서 드려지는 제사의 규모는 들에서 드리는 거하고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크게 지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 뭐가 있죠? 물두멍이라고 하는 게 있죠. 물두멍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 성소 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는 게 물두멍입니다. 근데 물두멍도 여기 하나를 만든 게 아니고 여기 보니까 6절에 보면 몇 개를 만들었습니까? 물두멍 10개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그 성전 안에서 봉사하는 봉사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하나 가지고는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물두멍도 하나가 아니라 10개를 만들었다. 10개를 만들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성전 안에 들어가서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열어놓았다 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성막에 없던 것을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다라는 것입니다. 바다. 바다. 여기 보게 되면 이제 2절 한번 같이 봅니다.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이 바다의 지름이 10규빗. 그러니까 이 지름이 5m라는 거죠. 5m. 둥그런 원형의 바다. 이 바다처럼 커서 이걸 아마 바다라. 이 둘레가 30규빗, 30규빗이면 15m 아닙니까? 15m. 뭐만 합니까? 수영장만 하죠. 작은 수영장. 웬만한 수영장만, 작은 수영장만 합니다. 지름이 5m. 5m면요, 5m 길이면은 여기 요 사이에서 저 정도, 그 정도면은 엄청나게 큰 거죠. 5m. 이 바다는 무엇을 위해 있었는가? 이 제사장들이 지금 같으면 샤워 시설이라든지 씻을 수 있는 곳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 당시에는 씻을 만한 곳이 냇가, 강이나 이런 데 가야만 씻을 수 있지 씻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성전에 들어가서 봉사하기 전에 자기 몸을 정결하게 씻고 그리고 들어갈 수 있도록 완전히 목욕할 수 있는 목욕탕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크기가 커서 바다라 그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그러니까 그 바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컸느냐? 황소 밑에 밑 받침대를 황소, 이 이 큰 이 목욕탕을 밑에 받치고 있는 게 황소 모형으로 해서 황소 12마리가 이 바다를 받치고 있었다. 12마리가. 셋은 북쪽을 향하고, 셋은 동쪽을 향하고, 셋은 남쪽을 향하고, 셋은 서쪽을 향해서, 그리고 그들이 이 황소 12마리가 딱하니 받치고 있었다. 이 바다의 목적은 뭐라고요? 제사장들이 목욕하는 곳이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일하기 전에 목욕을 하는. 여러분, 그러면 왜 그 성막에서는 바다가 없었을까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 엄청난 걸 움직일 수가 없어. 이 엄청난 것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만든 성막에는 다 메고 가고 지고 가고 이고 갈 수 있는 정도로 만들었는데, 이 솔로몬의 성전에서는요, 번제단도 어마어마, 이게 사람 크레인으로 들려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번제단, 어마어마하게 큰 물두멍, 어마어마하게 큰 바다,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는, 이 바다의 크기는요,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죠. 어마어마한 겁니다. 밑받침대가 황소 13마리가 받치고 있을 정도로 이 큰 규모의 바다를 만들어서 제사장의 몸을 씻는 그런 역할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7절에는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었으며, 여러분 그 등잔대, 등잔에 그 금촛대를 받치는 등잔대를 10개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10개를 만들었고, 그리고 상을 몇 개 만들었습니까? 8절에 상을 10개 만들었다. 떡상을 10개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 성전 안에 들어가서 그 모세 시대에는 제사장 한 사람만 들어가서 일을 했거든요. 제사장 한 사람만 들어가서 일을 했는데, 오늘 이 솔로몬의 성전에는 여기에 적어도 10명이 들어가서 10명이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그 성전의 규모가 우리 교회, 이 교회 정도 사이즈라 그랬죠. 우리 교회 사이즈 정도다. 그러니까 이 폭은 우리 교회 절반 조금 더 되는 폭이고, 길이는 이것보다 한 10m 밖으로 나가는 그 정도 길이니까, 이 안에, 이 성전 안에 들어와서 일할 수 있는 규모의 사람들이 10명만 들어오겠습니까? 한 3, 40명이 들어올 수도 있죠. 그런 큰 규모이기 때문에 이 떡상에서 일을 하는 제사장들, 금촛대에서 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 분향단에서 향을 피우는 제사장들, 그러니까 그 안에 수십 명의 제사장들이 그 안에서 항상 일을 하고 있었다. 이것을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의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이 또 뭐냐면 9절에 보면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문뜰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더라. 뜰을 구분해 놓았어요. 그러니까 이 성전 안에는요, 여러 뜰이 있습니다. 제사장의 뜰이 있고, 그 레위인의 뜰이 있고, 또 이방인의 뜰이 있고, 또 여인들의 뜰이 있고, 그 안에 이 성전 안에 들어오면 각자 자기들이 가서 있을 수 있는 뜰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사장의 뜰이 있었고 큰 뜰이 있었고, 여기는 나오지 않지만 이방인의 뜰이 있고, 또 이렇게 여인들의 뜰이 있고, 그 뜰들이 레위인들의 뜰이 있고, 그러니까 그 뜰들 그 안에서 그들이 이제 예배를 준비하거나 또 이렇게 성전 안에서 사역을 준비하는 그런 대기 장소와 같은 곳이 뜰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제단 뜰만 밟고 다니는 사람들, 제단 뜰만 밟고 다니는 사람들, 바깥에서만, 안에는 들어와 보지 못하고 바깥에서만 왔다 갔다 하다 가는 사람들, 은혜라고 하는 걸 경험해 보지 못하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을 의미하죠. 또 여기에 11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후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후람. 아마 이 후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기술자예요. 뭐 이 놋 기술자, 그러니까 술, 여기 보면 솥과 부삽, 대접, 뭐 이와 같은 이 모든 것들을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그러니까 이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을 다 만든 사람이 후람이라고 하는 그런 조각가, 예술가가 그 일을 감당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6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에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여기 보니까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서 참 옛날에 이 기술들이 뛰어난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것들을 흙에다가 진흙을 틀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부어 가지고 이런 기구를 만들 생각을 해냈을까? 참 머리가 좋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그런 틀을 만들어서 구워내잖아요. 뭐 요새는 뭐 기계로 찍어내고 그렇게 하지만, 그러나 이 진흙 틀에 이 기구들을 부어서 만드는 그런 걸 생각해냈다고 하는 자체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들었는데 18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기구를 만드는 데 들어간 그 놋 무게를 측량할 수가 없었다. 얼마나 많은 놋이 들어가 있는지 측량할 수가 없었다. 측량할 수가 없었다. 아마 이 솔로몬은 이 성전을 지으면서요, 아주 만반의 준비를 해놓은 것 같아요. 만반의. 이 법궤는 두 개를 만들 수 없지만 다른 것도 두 개, 세 개 만들 수 있는 10개씩 막 만들어 놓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완벽하게 이 솔로몬이 준비를 해 놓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금으로 만든 제단과 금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이런 기구들까지도 다 금으로 만들어서 하나님께 봉헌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솔로몬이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읽었지만 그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이 성막을 건축해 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헌신과 희생과 정성이 모아서 아름답게 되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